십 초 이내에 삼 회, 삼 회 이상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. 신호를 받아가지고. 그래서 틀렸죠. 십 초라고 했으니까 틀렸어요. 이 번 예비전원을 병렬로 접속하는 경우에는 역충전 방지 등의 조치를 해야 된다. 그렇습니다. 병렬로 전원이 용량이 작아가지고 병렬로 계속 연결했을 때는 방, 반대로 충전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다이오드 같은 걸 걸어서 역충전 방전 조치를 한다. 이게 맞는 겁니다. 삼 번은 뭐가 틀렸나요? 예비전원은 감지 상태를 몇 분간 지속한 후, 경보 설비는 다 똑같죠? 감시 육십 분, 경보 십 분. 그렇죠? 사 번 속보기는 연동 또는 수동 조작에 의한 다이얼링 후 소방관서와 전화 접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, 여기서 다이얼링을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았어요. 안 받았을 때 몇 회까지 다이얼링을 해야 되는가? 십 회 다이얼링. 안 받으면 또 끊고 십 회 다음, 십 회 이상에서 안 받으면 끊어지고, 그런데 아홉 번째 울리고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최소한 십 회 이상 다이얼링이 돼야 된다. 호출은 삼십 초 이상. 이런 얘기가 있고요. 이것도 출제가 됐던 문제죠. 십 회. 육십칠 번 휴대용 비상조명 등의 설치 기준 중 가로 안에 알맞는 것은 지하상가 및 지하역사에는 보행거리 몇 메다마다 휴대용 보상조명 등 휴비 설치 대상 어떻게 됩니까? 설치 대상 백, 숙, 대, 지, 다. 백숙, 대지다. 백 인 이상의 영화상행관, 숙박시설, 대규모 점포, 지하상가,